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자기소개서 면접 취업 전략을 해커스잡을 통해서 다루고 있는 권준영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기업은 LS전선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굉장히 핫한 기업이다, 그죠? 기업 가치에 대한 여러 가지 재조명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막 계속 나오고 있으면서 여러분들 아마 기대감과 설렘을 가지고 이 자기소개서를 접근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자기소개서 작성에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LS전선 자체의 기업에 대해서 명확히 분석하고 그리고 강조하는 것들, 즉 인재상을 기반으로 한 키워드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확히 살펴보면서 결국은 우리가 자기소개서와 면접 등에서 그들에게, 즉 LS전선에게 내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것을 중시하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방향성을 잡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이 분석 강의서부터 보시는 것, 천천히 보시고 정리하시는 과정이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과정을 통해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는 LS전선 인재상 그 자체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LS그룹 인재상과 동일한데요. 인재상 분석을 좀 하고 그 다음에도 중요 키워드가 있다. 소위 말해 인재상만 분석을 해가지고는 뭐 전체적으로 강조하는 것들, 즉 뭐 직업관 정도가 우리가 유추가 되는 거고요. 그 외에 강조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2030 비전이라든가 핵심 가치 등이 있다. 그래서 그런 중요 키워드들에 대해서 좀 입체적으로 바라보면서 어쨌든 우리가 어떤 역량을 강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S전선에 여러분들이 사실상 다 알고 있는 그 이슈를 좀 언급을 하면서 그 이슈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중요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 이슈에서 결국 우리가 어떠한 것들, 즉 우리가 그 회사를 왜 선택했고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좀 아울러서 검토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3단계에 걸쳐서 기업 분석을 하는 가장 근본적 이유는 LS전선의 인재상과 사업 이슈를 나의 언어, 즉 뭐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바로 이제 뒤에 나올 텐데 포지티브, 뭐 긍정, 밝은 뭐 이런 게 나옵니다. 저는 밝은 사람입니다. 뭐 이렇게 한다고 LS전선님들이 우리 뽑아주지는 않을 거잖아요. 결국 해석을 하고 그 해석에 부합하는 전개가 있어야 될 건데 결국 나의 언어로 재해석하는 과정이 있을 거고, 그리고 사업 이슈까지 우리가 분석하는 이유는 LS전선을 왜 선택하였는가? 다른 기업이 아닌, 물론 우리가 다른 기업도 썼겠지만 어쨌든 LS전선을 왜 선택하였는가? 그냥 좋아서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고한 대로 첫 번째 스텝은 인재상 그 자체에 대한 분석을 좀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인재상 자체가 굉장히 간단한 편입니다. 간단한 편이라는 건 직관적인 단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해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단어들일수록 해석이 중요한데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석하는 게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전체적으로 아울러 봤을 때는 역시 인재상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여러분들 이건 당연히 우리가 알고 접근해야 되겠다. 그죠? 포지티브, 긍정적이고, 그죠? 크리에이티브, 굉장히 창의적이고, 그다음에 프로페셔널, 전문적인 겁니다. 와, 그죠? 너무 뻔하고 다른 데서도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너무 납득하지 않나요? 굉장히 저런 것들이 있어야 될 걸로 보입니다. 그렇다 그래서 아, 인재상이 저러니까 전 창의적입니다. 저는 전문성을 중시합니다. 저는 밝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는 없겠다. 그래서 LS 전선에서 여러 가지 강조했던 언어들, 그다음에 최근 사업 이슈까지 결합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걸 해석하는 게 바람직하고, 해석했다는 것은 결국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게 성격일 수도 있고 역량일 수도 있고 가치관일 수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포지티브, 긍정적인 겁니다. 그죠? 긍정적인 걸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까? LS 전선의 이제 입장에서 강조하는 걸 기반으로 저는 두 가지 관점을 그래도 균등하게 바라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그건 바로 내가 긍정적인 거, 나 자체가 긍정적인 거랑 다른 사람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 이렇게 두 가지의 균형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즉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이다. 즉 LS전선에서 말하는, LS그룹에서 말하는 긍정의 핵심은 내가 그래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가능성에 대한, 혹은 내가 수립한 계획에 대한 명확한 확신이 있는 것, 그게 긍정의 핵심이다 라고 진단하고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의 역량이나 업무 태도 중 하나를 저는 제가 만들어낼 결과 혹은 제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가능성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업무를 합니다. 혹은 제가 명확히 수립한, 혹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수립한 계획에 대한 명확한 확신을 가지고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가치관, 그 다음에 성격일 수도 있겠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후보죠. 벌써 여러분들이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포지티브하다는 것은 결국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긍정적이라는 건데, 그건 바로 기회라는 단어로 여러분들이 표현했으면 좋겠다. 이걸 여러분들의 팀워크의 방향성이거나 아니면 이거 자체가 또 여러분들의 성격이 될 수도 있겠죠. 즉 여러분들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다른 사람 좀 못할 수도 있고 못 따라올 수도 있는 겁니다. 즉 다시 한번 시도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인재이다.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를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 어떻게 보면 창의입니다. 창의는 사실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이고 그런 인재가 되라인 건데, 여러분들에게 LS그룹, LS 전선에서는. 근데 사실은 이들이 궁금한 거죠. LS에서 궁금한 거의 핵심은 그래서 어떤 식으로 창의를 발휘할 것인가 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딱 단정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S 전선에서 말하는 창의 혁신의 핵심은 바로 여러분들이 내는 어떤 솔루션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욱 중장기적인 시각을 담을 수 있는 인재다. 그게 바로 LS가 말하는 창의의 핵심이다라고 여러분들 좀 딱 규정하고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뭔가 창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물어보거나 아니면 업무를 어떻게 할 것이냐, 아니면 업무와 관련된 어떤 역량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완전 중장기적 시각만 담겨 있다가 아니고 그래도 상대적으로 중장기적인 시각과 플랜이 더욱 반영된 계획과 솔루션을 낸다. 그 자체가 창의의 핵심이고 LS전선의 방향성에 맞는다라고 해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페셔널입니다. 결국 전문성에 대한 부분인 것이죠. 이것도 저는 두 가지 관점이 여러분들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LS전선의 고객사들이 다 글로벌 초일류 기업임을 고려했을 때 또 그렇고 LS전선이 지향하는 모델을 고려했을 때 여러분들 글로벌 트렌드라는 말 자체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겠다. 즉 전문적인 사람은 그게 뭐 단순히 시장 동향을 넘어서서 글로벌 산업, 그 다음에 글로벌 경제 전체의 흐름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이해를 하고 그걸 적용할 수 있는 것. 즉 글로벌 트렌드의 변화를 이해하고 내 직무에 적용할 수 있는 게 프로페셔널의 한 방향성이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도 나오겠지만 결국 LS전선은 수주한 것에 대한 완성도로 시장에 증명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보면 결국 LS전선에서의 이제 전문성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에게 주어진 그 소임에서 완벽한 완성도를 이뤄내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전적으로 따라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는 거죠. 아, 세 가지가 있다 정도만 인지하고, 그래, LS전선에 지원하는 나는 가능성에 대한 확신이 있고 기회들을 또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고 중장기적인 시각을 담고 글로벌 트렌드에 대해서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완성도를 추구하는 인재라는 것을 성격, 성향, 가치관, 직업관, 여러분들의 핵심 역량 혹은 심지어 입사와 포부로 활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5가지 키워드였고 각각 여러분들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 다 매칭을 시켜봤으면 좋겠습니다.